잠시만. 스톱. 어디 가는 거야? 아니, 집 앞에 나가는데 왜 그렇게까지 입고 가? 남자 만나는 거 아니야? 맞지? 누가 그렇게까지 딱 달라붙는 옷 입고 가는데 맞는 거 같은데. 나 좀 봐봐. 너 나한테 숨기는 거 있지? 응? 왜 눈이 떨리지? 이상한데. 분명히 이거 남자 만나는 냄새가 나는데. 아니야, 아니야. 평소에 입는 옷이랑 너무 달라. 이렇게까지 다를 이유가 없다고. 하... 자기. 자기? 좀 캐주얼하게 입을 수 없어? 아니, 나한테도 한 번도 안 입어준 옷을 입고 나간다는 게 좀, 좀 그래. 뭐가? 입은 적 있다고? 언제? 없, 없는데? 아, 그건 그 정도는 아니었어, 자기. 이건 너무, 너무 짧고 달라붙고 몸매 라인 다 보이고 이거, 이건 안 된다고 생각해. 안 된다고. 아, 안 되겠어. 이거라도 걸치고 가. 아, 더워도 어쩔 수 없어. 다른 남자들이 다 본단 말이야. 뭐가 보면 좋지야. 나만 보고 싶다고. 나만, 나만 볼 거야. 내 거야. 나, 나만 보고 싶어. 다른 남자들이 이걸 보고 나서 나쁜 생각 가지는 게 너무 싫단 말이야. 안 되겠다. 내가 옆에 따라가야겠네. 뭐가? 집 앞에 나가는 거라면서. 다른 남자도 만날 일이 없다면서. 친구도 안 만난다면서. 그럼 내가 옆에 따라가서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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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봐야겠어.
치. 아, 알았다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냥 갔다 와. 뭐가 어차피 갈 거잖아. 뭐가? 질투 안 하는데. 무슨 질투야 이게. 아닌데. 질투 하나도 안 했는데. 뭘 인정하면은 다른 옷으로 바꿔 입는다야. 진짜? 인정하면 옷 바꿔 입을 거야? 진짜로? 약속했다. 아, 너무 질투나. 아니, 진짜 질투나서 미칠 것 같아. 그니까 바꿔 입어주라. 응? 바꿔 입어주라. 진짜? 진짜 바꿔 입어줄 거야? 아싸. 아니, 진짜 그건 오- 오바였어. 아니, 그렇게까지 짧고 달라붙고 막 그런 옷 입고 나가는 거, 그것도 막 그냥 가볍게 아- 앞에 나가는 건데 그렇게 입고 가냐? <clears throat> 미안해. 아, 나도 이런 식으로 드라마에서만 보던 걸 할 줄은 몰랐네, 내가. 좀 오반가? 아, 그러면은 이거만 걸치고 가. 이거만 걸치고 가라. 응? <laughs> 진짜? 알았어. 대신에 빨리 들어와야 돼. 응. 갔다 와. 나 안심하고 있을게. <laughs>